안녕하세요. 오늘 택배가 다 왔어요. 좀 늦잠 잤어요, 제가. <laughs> 늦잠 자서 이제 또 택배도 좀 늦게 왔고요. 네, 이거. 그리고 이거는 좀 작은 사이즈 시킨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 아기자기한 거. 그거 시켜가지고 주소가 보이니까 딱 이렇게 하고. 앙증맞은 거 시켰거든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다 조그말 것 같아요. 여기는 앙증맞은 대신 좀 싸더라고요. 아, 되게 많네. 여기는 좀 싸고 앙증맞고 그래가지고 제가 시켰거든요. 아, 너무 예쁘다. 이게 이름이 없네. 응? 이름이 없다. 헉, 이쁘죠? 앙증맞죠? 오, 이쁘다. 이름을 적어줘야 제가 또 찾아서 해야 되네. 아니, 이름을 다 모르는데. 이게 스포클론인가? 이 집에서 스포클론 안 시켰는데. 마리아 실생인가? 아, 그래도 커요, 조금. 여긴 싸요. 되게 쌌어요. 아, 인터넷 핸드폰 봐야 하는데. 아, 이름표를 적어줘야지. 이 이름표 없어가지고 나 모르겠다. 얘도 이쁘죠?
아, 내가 이거 이름표 찾아가지고 해드릴게요. 아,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것도 스포클론 같은데, 아, 어제 거기보다는 훨씬 크네. 여기가 더 싼데? 이건 메비나 같은데요? 메비나. 아, 이것도 튼실하네요. 여러분, 이것도, 가지고 싶으면 이벤트에 넣어달라고 하세요. 여기는 그렇게 실망스럽지가 않아요. 좋아요. 조금 해도. 그리고 또 쌌어요, 여기는. 이게 5,000원인가? 5,000원인가 그랬어요. 이게. 이것도 이쁘다. 손톱만 해. 제가 그래서 조그만 거 화분 샀거든요. 이건 뭐지? 이게 제일 큰데? 아, 이게 뭐지? 아, 이것도 이쁘다. 아, 이거는 오팔리나. 오팔리나. 제가 오팔리나 목대 있는 게 있어가지고 샀어요. 목대. 목대 있어가지고 제가 샀어요. 오팔리나. 오팔리나인데 이것도 6,000원인가 그랬어요. 6,000원. 오팔리나. 오팔리나가 또 좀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너무 색깔 이쁘다. 이쁜 것 같아요. 색깔이.
또 이거 또 찍어야 되겠다. 너무 몇 가지 하려면 많으니까 또 하나 영상 찍을게요. 아, 이쁘다. 이쁘죠? 아, 근데 이름을 모르는데 내가. 이건 맵이나 오팔리나. 여기 제일 비싼 게 2만원짜리 하나 시켰을 것 같은데? 응? 창정님. 아, 이뻐. 아이, 그래. 이래야지. 이래야 기분 안 나쁘지. 이 정도는 돼야지. 이게 훨씬 싸요, 여기가. 여기가. 응? 이게 아마 2만 원일 거예요. 이게. 이름은 모르겠는데, 아이보리, 아이 뭔데. 이게 2만 원이었어요. 너무 이쁘죠? 이 새끼 때문에 제가 샀거든. 이 새끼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화면이 잘 안 잡히네. 수그렸더니 좀. 새끼 때문에, 여기 새끼 때문에. 너무 귀엽잖아요. 앙증맞고. 그래갖고 제가 이거 샀거든요. 아, 웃음이 절로 나네. 여러분도 갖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제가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리여리하죠? 색깔도 이쁘고. 오. 가까이서 찍으니까 잘 안 잡힌다. 이것도 이쁘고. 이게 10,000원. 이게 10,000원인데 이게 뿌리가 없다 그랬어요. 저한테 전화 왔거든요. 이게 금 들어가 있어요. 금. 화면상엔 쫙 펴졌었는데 이렇게 쫙 펴졌었는데 이게 포장 때문에 이렇게 됐나봐요. 10,000원. 이게 금이래요. 금. 여기 금기가 좀 있네요. 이름을 몰라가지고. 이거는 제가 뿌리 내리게끔 해야죠. 저번에 1월 달에 산 거 그때 언박싱 한 것도 뿌리 다 내렸어요. 지금 가만히 내비뒀더니 3개월 정도 됐을 거예요. 그쵸? 흑장미랑 막 이런 거. 그것도 뿌리 내려서 이쁘다. 이것도 이쁘고 두 개 남았네요. 이거는 서비스 같다. 안 시켰는데. 이쪽이 잘 화면이 안 잡히는구나. 어제 저기서 하려 그러니까 저게 되게 편하던데 저 물소리, 저기 어항소리 소리 많이 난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했는데 다시 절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소리 좋다는 사람도 있는데 뭐 다 신경 쓰면서 어떡해. 아이 귀여워. 그래서 어제 여기 조그만 콩분, 제 얼굴 또 보이네. 콩분 <laughs> 서비스 받았나봐요.
귀여워. 이거 <clears throat> 이 영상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택배 하나 더 있으니까 이건 저쪽에 가서 찍을게요. 너무 이쁘다. 그죠? 저는 <clears throat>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이뻐야죠. 그죠? 아, 이뻐. 예? 영상 또 빨리 올릴 거니까 또 영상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